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보와 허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 차 세계대전 동안 미국을 초강대국으로 만든 산업들을 십 위부터 일 위까지 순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산업들이 전쟁 특수로 가장 큰 성장을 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십. 의료산업. 제십 위는 의료산업입니다. 전쟁 중에는 군인들의 상처 치료와 관련된 수요가 급증하면서 의료 관련 기업들이 성장했습니다. 존슨앤존슨 은 군용 의료용품을 대량으로 생산하며 막대한 수익을 올렸고, 전후에는 일반 의료제품 시장을 장악하면서 지속적인 성장을 이어갔습니다. 구. 식음료 산업. 식음료 산업이 구 위에 자리 잡았습니다. 전쟁 중 군용 식품과 비스킷, 통조림 등 식량의 대규모 공급이 필요했습니다. 크래프트와 켈로그 같은 기업들은 군용 식품을 대량 생산하며 큰 성장을 이뤘고, 전후에는 일반 소비자들의 수요 급증으로 더욱 큰 성장을 거뒀습니다. 팔. 금융산업. 금융산업은 팔 위입니다. 전쟁 중 국가들은 대규모로 자금을 조달해야 했기 때문에 금융기관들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제이피모건과 골드만삭스는 전쟁 자금을 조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고, 경제 재건과 발전에도 큰 기여를 했습니다. 칠. 통신산업. 통신산업은 칠 위입니다. 전쟁 중 군사적 목적을 위한 효율적인 통신이 필수였기에 통신산업은 급성장했습니다. 에이티앤티는 군사통신 네트워크를 구축하며 성장을 거뒀고, 아이비엠은 전산 업무 자동화와 계산기를 개발해 전쟁 후 컴퓨터 산업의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육. 자동차 산업. 자동차 산업은 육 위입니다. 전쟁 중에는 군용 차량과 트럭의 수요가 급증하면서 자동차 회사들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포드와 제너럴 모터스는 군용 차량을 대량 생산하며 큰 수익을 올렸고, 전쟁 후 민간용 자동차의 수요 폭증으로 더 큰 성장을 이뤘습니다. 오. 화학산업. 화학산업은 오 위입니다. 전쟁 중 폭약, 화학무기, 합성 고무 등이 중요한 역할을 했고, 이에 따라 화학기업들이 큰 성장을 거뒀습니다. 듀폰은 티엔티 폭약과 나일론을 대량 생산하며 큰 성장을 했고, 몬산토는 농약을 대량 생산하며 부를 축적했습니다. 사. 철강산업. 철강산업이 사 위입니다. 군사장비뿐만 아니라 전쟁 중 대규모 인프라 구축에 필요한 철강 수요가 급증하면서 철강업체들이 큰 성장을 했습니다. 유에스 스틸과 같은 기업들은 군사물자 생산을 통해 막대한 수익을 올렸고, 전후에도 철강의 수요가 급증하면서 지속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삼. 항공산업. 항공산업은 삼 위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항공기는 중요한 전략 자산이었기 때문에 항공기 제조업체들이 급성장했습니다. 보잉은 비 십칠 폭격기와 비 이십구 슈퍼포트리스 같은 군용 항공기를 대량 생산하며 엄청난 부를 축적했고 록히드도 큰 수혜를 입었습니다. 이. 석유산업. 석유산업은 이 위입니다. 전투기, 탱크, 군용 차량 등의 연료로 석유는 필수적인 자원이었습니다. 스탠다드 오일과 그 후계 기업들인 엑슨, 모빌 등은 전쟁 중과 후에 막대한 수익을 얻었고 석유는 미국 경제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 군수산업. 그리고 군수산업 이 일 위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동안 군사 장비와 무기의 대량 생산이 필수적이었기 때문에 군수산업은 가장 큰 성장을 이뤘습니다. 록히드, 보잉, 허니웰 등은 군용 항공기, 폭격기, 전투기 등을 대량으로 생산하며 엄청난 수익을 올렸습니다. 또한 헬리콥터와 탱크와 같은 새로운 군사기술을 개발한 기업들이 급성장하며 전후에는 민간 산업으로 전환하면서도 계속해서 성장을 이어갔습니다. 오늘은 제이 차 세계대전 동안 미국을 초강대국으로 만든 산업들을 십 위부터 일 위까지 살펴봤습니다. 전쟁 중에는 각 산업이 어떻게 급성장했는지, 그리고 전후 경제 재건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짚어봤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산업은 무엇이었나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궁금한 점이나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